자, 목차에서 절대 참조하시겠습니다. 구십이 절대 참조 클릭하셔서 들어가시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F열에 B열과 D열에 있는 숫자 일과 이를 곱해서 결과를 나타내실 텐데 D열에는 지금 숫자가 한 개밖에 없다 해서 제일 먼저 등호는 하셔서 숫자 비 삼 곱하기 숫자 디 삼 해서 엔터 상대 참조 형태대로 작성하셔서 밑으로 채우기를 하시면 이렇게 진행이 되어진다. 비 삼, 디 삼, 비 사, 디 사, 비 오, 디 오 해서 숫자가 증가하는 형태로 상대 참조 형태대로 수-, 어, 참조가 변화했는 게 보이십니다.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B열은 숫자가 변화해서 이렇게 상대 참조 형태대로 내려와야 하지만 D열은 변화하면 안 되고 항상 디 삼의 절대 참조 형태대로 작성이 되어야 채우기 했을 때 변화되지 않고 나, 내려오겠다라는 부분입니다. 자, 해서 이때는 어떻게 작업하신다? 제일 먼저 에프 삼 셀에 등호는 하시고 비 삼 클릭하시면서 이 비 삼은 삼, 사, 오, 육 변화해야 하니 상대 참조야 라고 결정하십니다. 자, 그 다음 곱하기 디 삼 클릭하시고 이 아이는 디 삼, 사, 오, 육 변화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절대 참조야 에프 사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 달러 달러를 만들어 주십니다. 에프 사 키를 눌러서 만들어 주십니다. 자, 그 다음 만약에 에프 사 키를 한 번 더 눌렀다면 이렇게 달러가 하나만 붙어있는 형태가 만들어질 텐데, 자, 한 번 더 누르고 한 번 더 누르고 다시 한 번 더 에프 사 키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하셔서 이렇게 작성하시고 난 이후에 엔터 치시고 밑으로 채우기를 진행하시면, 자, 보시는 것처럼, 어, 달러가 붙어있지 않은 비 삼인 경우에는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팔 진행이 되어졌고, 달러가 붙어있는 D, 달러 D, 달러 삼인 경우에는 절대 변하지 않고 채우기가 진행된 게 보이십니다. 자, 해서 상대 참조, 절대 참조는 일 번 채우기를 하겠다라는 결정이 내려지면 어느 셀은 변화해야 하고 어느 셀은 변화하면 안 된다라는 걸 결정하셔서 변화하면 안 되는, 어, 셀의 참조 형태를 절대 참조 에프 사를 눌러서 변경시켜 줘야 하는구나 라는 걸 기억하셔서 작업하셔야 채우기 복사를 진행하실 수 있겠습니다.
자, 다음은 구십이 혼합 참조 작업을 하시겠습니다. 혼합 참조 클릭 하셔서 들어가시되 이 내용은 꽤 어렵기 때문에 어, 여러 차례 보시고 판단하셔야 됩니다. 자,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기 이 부분 어, 씨 삼에서 이 팔까지 내용을 한 번에 꽉 채워서 작성하시겠다. 그 말은 여기 씨 삼에 식을 하나만 작성해서 채우기를 아래로도 한번 진행을 하고 오른쪽 방향으로도 두 번 진행을 해서 완전 채우기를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판단하실 거는 어, 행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만 채울 때 생각하시는 거 더하기 열 방향으로 채울 때까지 두 개를 다 어, 생각하셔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딱 기억하셔야 될 거는 B열, B열은 무조건 고정되어져야 된다라는 부분, B는 고정. 그 다음 이행, 이행은 고정. 이렇게 딱 판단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십니다. B열과 이행은 고정이 되어야 돼. 해서 우리가 수식을 작성하실 때 B가 나타난다면 B 앞에 달러를 붙여서 이 아이는 고정, 변하지 않게 만들어준다. 그 다음 이가 나타난다면 이 행은 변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이 앞에 달러를 붙여서 이 아이는 변하지 않아야 된다 라고 작성해 준다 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자, 씨 삼에 클릭하셔서 등호는 하십니다. 자, 제일 먼저 비 삼 셀에 클릭하셔서 자, B가 나타났다. B가 나타났다 해서 B 앞에 달러를 붙여주는 에프 사를 눌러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눌러서 B 앞에 달러. 왜냐하면 삼은 달러가 붙으면 안 되는 게 삼은 변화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가 아니고 삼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변화해야 돼. 해서 B 앞에만 달러를 붙여줘야 된다 라는 게 중요하십니다. 그 다음 곱하기. 곱하기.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씨 이를 클릭하셔야 되는데 지금 양식상 씨 이가 보여지고 있지 않은 양식입니다. 색깔이 변했죠. 그죠? 지금 씨 삼 셀이 위에 것까지 편집하면서 이렇게 잠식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위에 씨 이를 클릭하시면 오류가 발생하십니다. 이때는 인접한 비 이 셀을 클릭하시고 키보드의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서 씨 이로 변화시켜 주셔야 정확하게 씨 이 셀이 선택되어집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보시면 C는 변화해야 하고 이는 변화하면 안 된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열과 이 행은 변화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만 달러가 붙어있는 형태의 에프사를 눌러서 하나, 둘 눌러서 이 앞에만 달러가 붙어있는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이 수식은 C는 변화하고 E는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게 성립이 되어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작성하셔서 엔터 치셔서 오른쪽에 수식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보시고, 자, 우리가 채우기를 양방향으로 했을 때라도 엑셀에서 채우기는 일단 행이든 열이든 한 방향으로 채우기를 완성하시고 그 다음 한 번 더 오른쪽으로 채우기를 진행하시는 방식으로 작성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씨 삼에 비 삼 곱하기 씨 이만 작성했지만 제일 끝에 보시면 제일 끝에 보시면 비 팔 곱하기 이 이, 이 부분은 비 팔 곱하기 이 이가 계산되어 있는 형태로 수식이 제대로 변환되어져서 내려오는 게 보이십니다. 일단은 하나씩 다 적으셔도 됩니다. 하지만 이렇게 혼합참조 형태대로 적어주면 빠르게 채우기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수식을 적어낼 수 있다는 굉장한 장점이 생깁니다. 단 이걸 적으실 때 어떤 게 고정이 되고 B열, 이 행이 고정이 되고 나머지는 변화해야 되니 이런 식의 혼합 참조 형태로 적어주셔야 채우기가 가능하고 빠른 작업, 속도감 있게 작업을 해내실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사실 참조 중에 제일 어렵고 힘든 부분이 혼합 참조입니다. 이 부분, 이 부분은 일 년을 공부하셔도 이해 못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자꾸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연습하셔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자꾸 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 차례 연습하실 걸 권해드리겠습니다.